3, 2, 1.
왜 밀어? 아니, 잠시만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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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<laughs> 3, 2, 1.
다시 밀어줘. 날 밀어달라고.
오케이.
어디 갔어?
3, 2, 1. 가.
아니, 너무 많이 밀었다.
<laughs> 오케이, 간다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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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여기 잠시만, 잠시만.
3, 3, 2, 1.
됐어. 응?
아, 나 진짜 점프 좀 하라고.
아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점프하고 시프트.
잠시만, 이렇게.
하나, 둘, 셋. 아니, 점프를 왜 안 해?
아, 점프했는데, 이렇게.
오케이, 3, 2, 1 하면 점프하는 거야.
어.
3, 2, 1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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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3, 2, 1.
응? 뭐 하는 거야? 다시.
3, 2, 1.
응?
아, 안 되는 거야, 누나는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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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이렇게 점프해서.
아, 다시, 다시, 나 밀어줘.
나 3, 2, 1 간다.
응? 뭐 하는 거야?
야, 혼자 가면 어떡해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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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내가 때릴 거야. 3, 2, 1.
아, 야, 나.
아이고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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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이거 하는데 뭐 오래 종일 걸리겠어.
다시. 방금 벌레 나왔어.
왜 아직도 못 깨고 있어?
어, 괜찮아.
아니, 다음 단계로 가야 되는데. 다음 단계로.
다음 데로 갈게요.
오로. 나도 3, 2, 1. 저거. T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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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P.
오케이, 오케이. 먼저 가.
오케이, 건너. 으! 와, 이거.
어?
허! 아! 뭐야, 너 어디로 갔어?
나 위에.
다행이다, 진짜, 진짜 다행이다.
네. 어. 그래서, 어! 캐도록 할게요.
누나가 날아서 왔어요. 반칙 써서.
아, 그건 너 22분이 지나도 못 깨기 때문이죠. 저 이래요?
에?
저 이래요?
잠깐만. 내가 여기 킬 거야.
네.
비켜.
아, 왜?
프리티 400에게
내가 여기 킬 거야.
왜?
살해당했습니다.
내가 여기 킬 거야.
응.
아!
<laughs>
뭐야? 이렇게 어두워?
모르지.
뭐야?
와, 얘 뭐야? TP 하는 게 어디서 갑자기?
뭐야?
<laughs> 아이야.
뭐야? 뭐야 이거? 나무자, 어? 에?
나 뭐해?
불쌍해서 설치한다. 설치하면 다시 못해.
알고 있어.
나만 이런.
여기, 내가 여기 설치한다.
아니, 네가 그렇게 가면 어딨어?
여기 줄게, 여기. 요따, 여기. 여기.
안 줄 거잖아.
요 줬어.
오케이.
배틀인가.
어?
배틀인가. 올라와봐. 어. 죽어, 죽어. <laughs> 씨.
나 할래. 대항님이 먼저 깨세요.
뭐야?
대항님 먼저 깨시라고요. 싫으세요?
싫다.
왜요? 뭐 저를 죽이고 싶으세요? 싫은데요. 해커도 돼지야.
뭐야, 너.
나 날개 있어야 되겠다.
죽어. 뭐야? 야, 그게 어딨어, 야. 크리에이트 하는 거 보소.
싫어.
야, 크리에이트 하지 마라. 야, 치사하게, 지만.
와, 나 불 없어질 때까지만.
야! 오케이, 나 혼자 다 한다.
불 없어질 때까지만.
나 혼자 다 한다.
그래, 해봐라.
이거 캐도 마검으로 안 나와. 마검으로 안 나와, 하필이.
축하, 축하. 너네 불이 안 없어지냐?
그러게.
없어져라, 없어져라. 축배를 들어라. 안녕하세요, 아저씨. 저 불 안 꺼져요.
그래서.